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이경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재료들 중에 오랫동안 보관하면서 조금 곤란하게 된 재료들에 대해서 먹어도 될지 버려야 할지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양배추인데요. 워낙에 이제 양배추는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듣고 또 살 때 한 통 아니면 뭐 반통 이렇게 사야 되니까 오래 보관하다 보면 그 단면이 검정색으로 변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르지 않더라도 오래 보관할 경우에 검정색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 부분을 먹어도 되는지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폴리페놀이라는 양배추가 가지고 있는 좋은 물질이 산화가 돼서 생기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먹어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요. 보관이 잘 되지 않아서 생긴 것이기 때문에 식감이 떨어지고 또 수분도 많이 날아간 상태가 되어서 별로 드시면 맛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검정색이다 보니까 식욕을 좀 떨어뜨려서 아무래도 좀 잘라내고 드시는 게 맞고요. 이 부분을 조금 오래 보관하고 싶으시면 이 식초를 좀 바르시면 보관이 오래 되는데요. 처음에 이제 칼로 자르실 때 칼에 식초를 약간 묻히셔서 자르시면 그 단면에 자연스럽게 식초가 묻어서 오래 보관하실 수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한 겹 한 겹 벗겨서 쓰시면 이제 칼로 자르는 단면이 없어지다 보니까 또 오래 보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 더 좋은 방법은 그냥 소포장되어 있는 것들을 그때그때 활용해서 식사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 오래 보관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린 방법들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싹이 난 양파, 저희 집에 되게 여러 개 <laughs> 있는데요. 처음에 보통 하나씩 안 사고 망에 뭐 세네 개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하나는 맛있게 먹는데 집에 보관하고 있다면 이렇게 싹이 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처치곤란일 때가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먹어도 되거든요. 이게 어떤 경우는 파처럼 잘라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양파를 키워서 그 부분을 파 대용으로 쓰실 수 있는데, 이 경우에 이제 먹는 건 상관이 없는데 양파가 갖고 있는 영양분이 파처럼 보이는 줄기로 다 올라가기 때문에 맛도 없고 영양소도 별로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양파를 또 오래 보관하시는 방법은 겉에 얇은 갈색 껍질 있잖아요. 망에 그대로 놓고 바람이 잘 통풍이 되면서 건조한 곳에 이렇게 매달아 놓으시면 좋고요. 만약에 더 오래 아니면 그런 공간이 없다 하면 아예 다 껍질을 제거하고 잘 다듬어서 냉장 보관하시는 것이 오래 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싹이 난 감자는 먹어도 될까? 이거는 뭐 워낙에 약간 상식처럼 다들 알고 계시는데요. 싹이 나거나 녹색으로 변하거나 이러면 솔라닌이라는 독소 물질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드시게 되면 이제 구토나 설사 그리고 복통 이런 식중독 증상을 일으킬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초등학교 때부터 슬기로운 생활 아니면은 과학 시간이나 아니면 더 연배 있으신 분들은 가정 시간에 먹지 않아야 되는 부분으로 들으셨을 것 같아요. 완전 단백질이 들어있는 아주 좋은 식품이지만 요즘에 이제 당뇨 관리할 때 좀 적게 먹어야 한다 하고 좀 치부되는 부분도 있는데요. 우리나라 반찬에 감자가 되게 활용이 많이 되잖아요. 근데 감자 자체를 활용하실 때 오래 두면 싹이 나기 때문에 흙을 묻은 채로 양파처럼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시는 게 중요하고, 싹이 난 부분은 먹지 않아야 되는데 도려내고 남은 부분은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잘 도려내시고 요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은 점이 생긴 바나나 먹어도 될까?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검정색, 약간 갈색 같은 점을 저희 이제 식품 분야에서는 슈가 스팟이라고 해서 가장 당도가 높을 때 보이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실 되게 맛있을 때인데 이 상태 바나나가 하나가 있다면 맛있게 드실 수 있지만 집에 이런 상태 바나나가 뭐 3개, 4개 있는 상태면 좀 한 번에 다 드시기 어렵기 때문에 이때부터 오래 보관하시려고 이제 좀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좋은 방법은 껍질을 다 벗기고 먹기 좋게 좀 소분을 하신 다음에 랩에 싸서 냉동실에 넣으면 그 맛있는 그 상태를 나중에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드실 때 이제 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스크림처럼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래 드실 수 있고, 초기에 슈가 스팟 있는 자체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드셔도 되는 아주 맛있는 상태이다. 대신 이 상태에서 시간이 조금 지나서 좀 무르게 되거나 아니면 그 슈가 스팟을 지나서 넓게 아예 갈색으로 변해버리거나 이러면 당도는 높을지언정 좀 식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이전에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저희 김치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골마지라고 해가지고 효모가 만들어내는 물질이고, 김치가 물에 잠기지 않은 부위에서 생겨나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먹어도 무해하다라고 문제가 특별히 있을 만한 독소가 발견되지 않았다, 이렇게 발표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대신 드실 때는 혹시 모르니까 위생적으로 또 식중독 관리 측면에서는 잘 걷어내시고 반드시 가열해서 드시도록 이제 권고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나라에 이제 김치 뜨겁게 해서 먹는 방법 많이 있잖아요. 뭐 볶음 김치라든지 김치찌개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가열을 해서 드셔야 되고요. 뭐 버릴 필요까지는 전혀 없습니다.
마늘에 곰팡이가 피는 경우가 있는데요. 마늘도 오래 보관하다 보면 푸른 곰팡이가 피기도 하고 하얀색 곰팡이가 피기도 하고 하는데요. 푸른 곰팡이는 이제 독소가 되게 꽤 높은 안 좋은 물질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먹어야 되고, 예를 들어 감자 같은 경우는 푸른색으로 변하거나 싹이 나면 그 부분만 도려내고 남은 부분을 드셔도 되지만, 마늘은 곰팡이 핀 부분을 잘라내고 남은 부분을 드셔서는 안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독소는 그냥 식중독을 일으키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치명적일 수도 있고 암을 유발할 수도 있는 걸로 되어 있어서 마늘에 핀 독소가 있다 하면 웬만하면 그냥 버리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요. 마늘을 오래 보관하는 방법은 이제 뭐 저민 마늘이나 다진 마늘로 만드셔서 냉동 보관해 놓으시는 게 오히려 오래 드시기 좋은 방법입니다. 네, 지금까지 가정의학 전문의 이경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